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장효진입니다. 자, 이번 편은 저번 시간에서 성대를 살살 건드려주는, 아주 살살 건드려서 성대 느낌을 알았다면 이제 그 성대의 느낌을 조금 더 추가하는 고음에서의 성대 진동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뭐 성대를 닫은 다음에 진동을 하고 이랬었는데 이번 성대편에서는 그 감을 확실하게 만들기 위해서, 고음은 어렵거든요, 딱 내기가. 그래서 진동을 통해서 더 확실한 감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 성대 닫기로 갈 수 있도록 어, 도움이 되는 그런 강의를 여러분에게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성대 진동법, 고음의 성대 진동법. 사실 여기까지만 배워도 중음까지 부르는 노래에서 고음으로 넘어가는 어지간한 노래까지는 아마 어, 웬만한 노래는 다 부를 수 있게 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좀 더 확실한 소리를 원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고음의 성대 진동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장효진입니다. 자, 이번 강의는 고음의 성대 진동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어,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제 팔세토에서 조금 더 이제 조금 더 간 거죠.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내용인데, 어, 이 강의가 제대로 이제 진행이 된다면 여러분이 완성된 발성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이제 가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여기서 이제 성대 닫기가 딱 나오는 순간 기본적인 발성은 끝난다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인즉슨 기본적인 발성이 끝났다라는 거지 아직 완벽하게 노래에다 적용시키는 발성까지 끝났다라는 건 아닌 거죠. 자, 일단은 자, 이 진동법, 성대를 하 고음을 내주다가 텐션을 줘서 하, 이게 저번 시간 거였죠. 일 차적으로 살짝 텐션을 주고, 자, 이 차로 하 이제 소리를 주다 보니까, 자, 여러분 어떠세요? 분명히 가성이었던 소리인데 약간 얇은 진성처럼 변했죠. 하. 그래서 요 소리까지만 연습을 해도 사실은 어, 어지간한 발라드 노래라든지 이런 거는 부를 수가 있게 됩니다. 뭐, 하, 뭐, 혼자 있어도 난 슬프지 않아 그대와의, 이렇게 노래로 살짝 부를 수 있게 되는데, 요 연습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는 거는 항상 항상 나오는 그놈의 성대 텐션입니다. 성대가 확실하게 텐션이 되는가, 확실하게 텐션이 돼서 그 텐션 때문에 압력이 나오는가, 혼자 있어 압력이 흐 하고 섞여서 혼자 있어도 난 슬프지 않아 가 나올 수 있게 압력이 같이 나오면서, 근데 결국엔요, 성대 텐션을 준다라는 것 자체가 압력을 줄 수밖에 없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어차피 전 시간에도 배워, 전전 시간에도 배워봤겠지만 이 호흡을 정확하게 고음에다 주는 이 텐션법을 모르면 노래를 할 때 먹는 소리가 나요. 어, 이렇게 된다는 거죠. 맞기만 하니까. 그래서 하 혼자 도 내보내주는 그 힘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걸 여러분이 꼭 알면서 진행을 해야 되고요. 이 연습을 하면서 뭐가 같이 진행돼야 되냐면 중음이랑 이어지기. 하, 하, 이어지는 연습이 같이 돼야 나중에 이거를 왔다 하향으로 왔다가 다시 상향으로 가면서 하, 아, 자, 하향됐을 때는 소리가 자, 약하고 작았다가 다시 상향이 됐을 때는 소리가 강해지죠. 왜냐? 처음에는 성대 텐션이 조금 부족한 상태로 내려가갖고 성대 텐션을 주다가 근데 올라올 때는 같이 이 성대 텐션을 가지고 올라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 연습은 앞에 일단 소리가 먼저 나오는 걸 먼저 연습해 주시고 하향부터 계속 연습을 해주세요. 하, 하, 그래서 확실하게 연습이 되고 이 길을 알면 그때 아 이런 연습을 해줘야 되고, 요 다음 수업인 성대 이제 고음의 성대 닫기 연습을 이제 확실하게 해주시면 이렇게 중음에서 저음까지 확실하게 이어지는 수업을 어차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하게 될 건데 그 전에 또 선생님들 소리를 같이 한번 들어보면서 연습을 해봐야겠죠. 자, 남자 선생님 나오셔서 <laughs> 자, 나오셔서 자, 한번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노래에다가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저번 시간처럼 너무 가성은 아니고 살짝만 진동이 있는 걸로 먼저 시작을 해서, 자, 일, 일 단계.
살짝만 네. All night divine,
자, 이렇게 와서 자, 이 단계 살짝 더 넣어서 압력을 같이 넣으면서 둘, 셋.
all night. 더 넣으세요. All night divine, all night.
네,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는 거죠. 자, 근데 선생님 소리는 워낙에 이제 저희는 소리를 많이 내봤다 보니까 좀 많이 강해져 있어요. 이미 성대 닫기만큼 강해져 있는데, 자, 그럼 만약에 어차피 선생님 이제 다음 시간에 안 나오시기 때문에 성대 닫기까지 만약에 되면 어떻게 되는지 소리를 강하게 둘, 셋.
네. All night divine, all night,
아, 잘 내요. 잘 내요.
all night divine.
<laughs> 잘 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자 선생님. 아쉽죠? <laughs> 자, 해볼게요. 인연이었죠, 우리?
네.
네, 일 단계부터 둘, 셋.
인연이라고 하죠.
자, 이 단계.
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마지막에 소리가 딱 닫히면
내 생에 이처럼 아름다운 날.
이렇게. 네.
네.
아, 왜야? 더 보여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다음 강의 때 보여줄 거니까.
네.
<laughs> 우리 다음 시즌 때 보여줄 거니까 더 보여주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잘했어요. 네. <laughs> 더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절대 안 보여줄 겁니다. 다음 시즌 때 보여드릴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제 이 다음, 요 다음 강의 때 이제 성대 닫기도 할 거 할 건데 여기까지 소리를 보여드리는 것까지가 성대 닫기. 그 다음 시즌 때 이제 압력과 성대 닫기를 같이 섞어서 확실하게 노래에다 적용시키는 법을 하게 될 거예요. 요 수업부터는 아마 이제 성악하시는 분들이나 뮤지컬 하시는 분들도 보셔도 아, 저렇게 적용이 돼야 소리가 강해지는구나라는 거를 한마디로 파워풀하게 소리를 내게 되는 방식은 다음 시즌 때 하게 될 겁니다. 왜냐면 우리는 지금 기초 발성만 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얘기를 해서 성대 진동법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이제 진짜 고음을 내는 가성에 성대를 닫아주는 연습을 해주면서 압력을 주기 위한 거라는 거죠. 자, 어, 아무래도 이제 주의사항은 저번 시간과 똑같을 것 같아요. 가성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굳이 이 강의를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병원부터 무조건 가는 겁니다. 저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병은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보컬 트레이닝은 보컬 트레이너에게. 그러니까 정확하게 여러분이 보컬 트레이너를, 보컬 트레이닝을 받고 싶은데 내가 소리가 좀 안 나오는 것 같다? 그럼 일단 병원에 가세요. 병원에 가서 선생님이 아, 이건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럼 치료를 하시고, 아, 이건 약이 필요합니다. 그럼 약국에 가세요. 그래서 약을 드시고 오는 게 맞다라는 거죠. 왜냐? 고음이 나온다라는 것 자체는 성대가 컨디션이 좋다라는 겁니다. 몸도 마찬가지고. 근데 고음이 잘 안 나온다는 거는 성대 자체가 가지고 있는 컨디션이 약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컨디션부터 확실하게 챙기시고 그 다음에 요 강의들을 확실하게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강의가 마지막 강의입니다. 기초 강의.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장효진이었습니다.